우리는 대학에 왔습니다. 그리고 꿈에 그리던 캠퍼스를 밟아봅니다. 어떤 이는 희망과 떨림을 가진 채, 또 어떤 이는 새로운 다짐과, 또 어떤 이는 권태와 함께 걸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나 대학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최근 청년 실업 문제가 좀처럼 나아지지 않으면서 정부가 공학개혁 중심의 대학 구조조정을 강도 높게 요구하고 있는데요.
학생 수가 줄고 대학 재정 압박이 심해지면서 국립대도 구조조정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상상했던 대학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상상했던 대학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변한 걸까요?
이상적으로 말하면 학문을 추구하고 자기 뭐 진리를 탐구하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요즘에는 그냥 취업을 위한 하나의 관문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예전에도 생각했었는데 요즘 대학의 의미가 많이 퇴색된 것 같아요. 대학은 원래 학문을 연구하는 곳이라고 저는 고등학교 때 배웠고 또 고등학교 때 그러기 위해서 대학에 꼭 가고 싶었거든요. 대학에 가면 다른 게 있을 줄 알았고 또 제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근데 와보니까 정작 그거와는 거리가 멀고 또 그냥 혼자 해야 하는 부분이 많아서.
지금 우리 사회가 요구하고 있는 것처럼 대학을 단지 대학 졸업생들이 취업을 잘할 수 있도록 취업 교육을 더 강하게 한다든지 기능적인 사람들만 길러낸다든지 이런 측면에서는 저는 상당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대학들이 우리 대학이 좋은 대학이다 이런 걸 강조할 때 뭐 취업률이 몇 퍼센트다 또는 사법고시 합격생이 몇 명이다, 공무원이 된 학생 수가 얼마나 된다 이런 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은 대학의 본질적인 존재 이유와는 상당히 괴리되어져 있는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최근 학과 통폐합이란 단어를 인터넷 뉴스란에서 혹은 SNS에서 쉽게 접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특히 건국대에서는 통폐합으로부터 영화과를 살리기 위한 해시태그 운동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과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건국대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들도 앞다투어 취업률이 낮은 인문예술학과를 통폐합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학교는 아직 그런 얘기가 안 나와서 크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근데 만약 저희 학교 인문대랑 예술대랑 통폐합이 되면 좀 슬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를 뉴스나 SNS에서는 많이 봤는데 제 주변에서는 실제로 일어난 사례가 없어서 크게 와닿지는 않지만 만약에 그런다면 슬플 것 같아요.
제가 이것에 관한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그 댓글에 과가 통합되고 나서 과방에 들어가기 좀 주저된다 또는 과가 통합되고 나니까 그 정체성, 과의 정체성을 잃은 것 같다라는 댓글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 사람들도 대학교에 진학할 때는 어떤 목적이나 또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서 진학을 했을 텐데 단지 취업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과를 통합해버린다는 건 그 사람들의 꿈을 짓밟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인문학에 대한 경시, 또 예술에 대한 경시 이런 게 더 확대되어진다면 마치 이게 사람이 사는 사회가 아니라 기계들이 모여있는 사회 이런 모습으로 변할 가능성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면에서는 인문학을 가리키는 학과나 또 예술을 가리키는 학과 자체는 좀 그 사회적 경향성에 의해서 줄어드는 게 불가피하다 하더라도 인문학 교육, 예술에 대한 감수성 교육 이런 부분들은 지금보다 더 강화되고 확대되어야 되는 게 그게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죠.
이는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대학 역량 강화 사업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올해 산업연계 교육 활성화 사업과 대학 인문 역량 강화 사업이 시작이 되는데,
정부가 지원하는 재정지원 사업으로 프라임과 코어 사업이 있습니다. 프라임 사업은 취업률이 높은 공대 계열 학과를 늘리고 취업률이 낮은 인문예술학과는 대폭 줄이는 구조조정 사업입니다.
이겁니다. 한마디로 인문학 본연의 정신과 가치를 지키면서도 사회에서 요구하는 인력으로 길러내고자 하는 사업이 바로 코어 사업입니다.
이러한 사업들이 지금의 인문학의 위기를 해소시킬 수 있을까요? 아직 학생들과 대학 간의 불협화음은 존재합니다.
일단 대학의 의미가 약간 퇴색될 것 같아요. 변질될 것 같아요. 왜냐면 만약 실용 위주 학과나 취업 중심 학과만 남으면 이제 대학교가 진짜 취업 관문 중에 하나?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취업 중심의 과만 남게 된다면 경쟁 위주의 사회만이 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문 예술이 사라지면은 사람들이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것만 배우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들을 많이 놓치고 기계적으로 살아갈 것 같아요.
애플의 고 스티브 잡스도 말했습니다. 모든 것의 바탕은 인문학이라는 것을요.
그러나 정작 대학에서는 이제 인문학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날로 성장하는 IT 기술 속에서 편안한 삶은 얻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복한 삶은 얻지 못했습니다.
정말 대학이 이렇게 실용성만 강조하는 게 이게 바람직한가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리가 회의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결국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한 성찰적 태도를 만들어주는 것인데, 그 성찰적 태도에 대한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뭐 기능만 가지고 있는 사람을 기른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부정적인 일이라고 생각되어지고, 그래서 우리 대학이 왜 존재해야 되는가, 그 대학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경쟁사회 속에서 이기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나를 잊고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 속의 인문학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인문학의 봄은 오긴 오는 걸까요?